휘트니스피플 수유점에 오시게 된 방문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
우연히 여성 전용 헬스장을 찾고 있었는데 우연히 인스타 알고리즘에 떠서 알게 되었습니다.
실제로 여성 전용 시설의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실까요?
일단 여성 전용이다 보니까 시설 관리도 되게 잘 하시고 기구도 신식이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샤워실도 개별로 다 구분이 돼 있어가지고 그 부분도 가장 좋은 점 같습니다.
정수진 트레이너님과의 수업을 통해 어떤 변화를 느끼고 계시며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실까요?
일단 쌤께서 대회 경력도 많으시고 많은 경험들이 있으셔서 운동 티칭 해주실 때 제가 몸으로 먼저 이해할 수 있게 포인트들을 잘 잡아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운동하는 데 가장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